일단 제가 죽었다고 포기를 했었던 나무들이 그 이파리가 잎이 굉장히 뭐야 무성해지고 열매가 그래도 달린 거 보니까 그래도 살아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황수골 농원 최병무라고 합니다. 귀농한 지는 한 칠 년 됐고요. 그때부터 사과 농사를 짓기 시작했습니다. 육백칠십 주고 제가 저 창고까지 합쳐서 한 이천오백 평 정도 됩니다. 이 뒤쪽에 지형이 황수골이거든요. 그래서 황수골이라는 의미는 또 자연 그대로 사과를 짓는다, 저 농사를 짓는다는 그런 의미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가급적이면 자연 친화적인 농장을 운영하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지형을 보면 아시겠지만은 여기가 아침에 해가 뜨면은 하루 종일 해가 비치는 데예요. 그러니까 사과나무는 그 사, 태양이 굉장히 저 좌우를 하거든요, 열매에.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당도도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쪽이 제가 새로 사과밭을 개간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쪽에 굉장히 사과가 괜찮아요. 지금까지 뭐 고객들한테 나가고 굉장히 많이 호평을 받았었거든요. 제가 작년에도 그 탄저 때문에 고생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작년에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홍로라는 사과 자체가 저장성이 굉장히 없잖아요. 그 나무가 수세가 약해져 가지고 그게 굉장히 고민이었었어요. 나무가 또 원, 뭐야, 원인 없이 많이 죽고 너무 가물어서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매일같이 관수를 하기는 했어도 그 물이 굉장히 부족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보면은 이게 약간 경사가 져가지고 밑에는 영양이 충분한데 위쪽에가 좀 영양이 좀 딸린 것 같아요. 나무들이. 벌들이 나오지를 않아요. 자꾸 수정을 안 해서 제가 그 인공수정도 하고 그랬는데 꽃이 굉장히 잘 왔어요. 튼튼하고 굉장히 끈, 뭐야, 꽃들이 굉장히 크고 좋았었거든요. 그랬더니 나중에 보니까 열매 또한 지금 보시다시피 그 다른 농장에 비해서 굉장히 튼실하고 좀 커진 것 같아요. 굉장히 날씨가 추웠었어요. 한참 저 수정할 시기에.
나무에 동, 동해를 입으면은 그 다음에 견문이 썩은 병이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나무가 고사가 되는데, 올해는 뭐 한 두세 그루 정도는 있어도 이렇게 죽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제가 뭐야 사과를 많이 키우다 보니까 열매들이 굉장히 작고 그랬었는데, 예년에 비해서 열매라든지 잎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작년에 우려했었던 것들이 전부 다 좀 다소 해소가 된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야 잎, 잎이라든지 이게 예년에 비해서 풍성하고 보면은 잎이 굉장히 넓잖아요. 그리고 열매 자체가 다른 쪽에 비교해서 열매가 굉장히 이렇게 음, 커진 느낌이에요. 지금 잎들이 굉장히 무성하니까 사과는 결국은 잎이 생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좋은 제품이 되리라고 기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초에 제가 요소를 시비한 다음에 땅부자가 있다는 얘기를 듣고 땅부자를 먼저 했고요. 그래 백 평에 한 포. 예. 밝은 제가 찾던 중에 아미폴이 있기에 아미폴도 관주를 했어요. 한 세 차례 관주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균하고 그 다음에 충하고 그 다음 프리미엄이라든지 복합 사종, 그 다음 칼마 이쪽을 지금 계획하고 있거든요. 저희 농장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게 제초제를 안 쓰기 위한 그 시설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가급적이면 친환경적으로 농사를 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 쪽에 가까운 제품을 찾다 보니까 나라바이오가 그 친환경 제품이 많이 있더라고요. 기존에 비싼 농약을 쓰지 않아도 되니까 비용 절감이라든지 이런 면에서도 있고, 저 육질이 좀 단단하고 그다음 때깔 좋고, 그다음 이번에는 좀 사과를 좀 크게 키우고 싶거든요. 그 저희 사과가 더 나은 상품이 되리라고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석이 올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빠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색깔을 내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추석 이전에 적절 시기에 출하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alone.
그 나라바이오 제품들이 우수하면서도 과수에는 별로 적용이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가 이대로 뭐야 사과가 좋은다면 계속 저는 나라바이오 제품을 고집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한, 함께 좀 지도를 좀 해주셔가지고 어, 수확기 때 좋은 제품이 나오면 함께 좀 수확의 기쁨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